경락 차크라 치유의 특징. 경락 차크라 치유를 대중화하고 경락 차크라 치유의 원리를 대중들의 눈높이에서 설명한다는 건 역시 한계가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차크라의 빛과 하늘의 빛을 이용하여 인간의 몸을 치유한다는 것은 지금의 인류의 의식 수준에서는 근본적인 한계가 있습니다. 경락 차크라 치유는 경락의 존재를 믿어야 하며 차크라가 존재한다는 것을 믿어야 하며 차크라가 열려야 치유를 행할 수 있으며 영안이 열려 경락을 통해 차크라의 빛으로 치유되는 모습을 치유자가 볼 수 있어야 하며 믿음과 확신이 강할 때 치유의 효과가 나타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치유를 받는 사람 역시 보이지 않는 세계를 믿어야 하며 치유자와의 정신적인 교감 속에 있어야 치유의 효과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치유를 진행하는 사람과 치유를 받는 사람 간의 정서적 교감이 아무리 잘 이루어진다고 할지라도 치유가 되고 안 되고는 보이지 않는 하늘의 의지에 달려 있습니다. 겉으로 보면 치유자의 능력처럼 보이고 치유자의 권능처럼 보이지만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의 본질은 하늘의 승인에 의해서, 하늘의 도움에 의해서, 하늘의 의지에 의해서, 하늘의 계획에 의해서 치유를 받는 사람의 치유 정도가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겉으로 보면, 세상의 눈높이에서 보면 치유자의 능력처럼 보이고 치유자의 권능처럼 보이지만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의 본질은 치유자는 하늘의 빛의 통로의 역할만이 있을 뿐이라는 것입니다. 치유자는 하늘의 빛의 통로로서 역할을 최선을 다해 정성을 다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경락 차크라 치유가 갖는 장점이자 치명적인 단점입니다. 하늘은 살릴 사람은 어떠한 경우에도 반드시 그를 구할 것입니다. 하늘의 빛의 통로로서 내가 누군가를 위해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그 자체만으로 하늘에 감사할 수 있는 인자들에 한해 경락 차크라 치유를 할 수 있는 권한이 하늘로부터 주어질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하늘을 믿으며 보이지 않는 세계의 주관자인 하늘을 믿으며 하늘이 일하는 방식을 이해하고 있는 인자들 중에 자만과 교만을 버리고 빛의 일꾼으로서 빛의 통로로서 자신의 임무와 역할을 충실히 할 수 있는 인자들에게만 하늘의 좁은 문이 열릴 것입니다. 경락 차크라 치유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보편적이고 합리적인 방식으로 치유하는 삼 차원의 치유법이 아닙니다. 하늘에 대한 믿음 없이는, 보이지 않는 세계에 대한 믿음 없이는 한 걸음도 나갈 수 없는 길입니다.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도 없으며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도 없는 참 어렵고 힘든 길입니다. 하늘에서 맺은 것은 땅에서 풀어져야 합니다. 아무도 모르게, 아무도 모르게 하늘이 할 수도 있습니다. 하늘이 해야 할 일들을 빛의 통로 역할을 하는 누군가가 필요한데 그 역할을 하는 것일 뿐입니다. 지금 세상에는 영적 능력을 쓰고 있는 치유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신에게 하늘이 준 선물로 알고 있으며 자신의 기도와 수행의 대가로 하늘이 능력을 준 것이라 믿고 있으며 자신의 선업과 공덕으로 받은 것이라 믿으며 치유의 원리도 모르는 채 하늘이 일하는 방식을 모르는 채 자신의 능력인 양, 자신의 권능인 양 치유의 권능을 사용하거나 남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경락 차크라 치유는 하늘의 빛의 통로로서 차크라를 열고 차크라의 빛으로 인류의 고통을 함께하고 인류의 고통을 함께 나누기 위해 준비되어 있는 역할과 임무가 있는 인자들에게만 주어지는 치유 능력이자 치유 기술입니다. 하늘의 입장에서 보면 쉬운 병도 없으며 어려운 병도 없습니다. 불치병과 난치병이 없습니다. 하늘에서 맺힌 매듭을 땅에서 풀어줄 누군가가 필요한 것이며 대우주의 법칙에 맞아야 하늘도 치유를 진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지구 차원 상승을 위한 격변의 시대입니다. 물질 문명이 종결되는 시기이며 대자연의 격변을 앞두고 있는 시기이며 새로운 정신 문명에 걸맞는 의학의 패러다임이 소개되는 시기입니다.
하늘의 빛의 통로를 위해, 하늘이 준비한 인자들을 위해 경락 차크라 치유에 인연이 있는 인자들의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사람의 마음을 얻기는 정말로 어렵습니다. 하늘의 마음을 얻기는 하늘의 별 따기만큼 어렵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얻을 수 있으며 하늘의 마음을 얻을 수 있는 준비된 인자들에게는 하늘의 좁은 문은 열릴 것입니다. 그렇게 될 것이며 그렇게 예정되어 있으며 그렇게 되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일월 이십일일 Udeka.